편집증이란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해를 입히거나 심지어 파멸시킬 것이라 믿는 만연하는 불안감을 뜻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누군가가 자신을 무너뜨리려 한다는 망상에 사로잡혀서 아무 죄 없는 사람을 공격하며 범죄로까지 번지기도 하죠. Linda Martinez-Lewi는 왜 그 사람은 자기밖에 모를까라는 책에서 나르시시스트들이 필연적으로 편집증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그 전형적인 특성 때문에 현실 속에서나 상상 속에서나 수많은 적을 갖고 있죠. 이들은 사람을 이분법적인 사고방식으로 바라보며 승자가 아니면 패자로 나누어 판단합니다. 자신이 승자가 되려면 남들을 패자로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에 빠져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을 패자로 만들고 싶어 하죠. 자신보다 조금이라도 우월한 점이 보이는 사람은 자신을 패배자로 만들 수도 있는 위험한 존재이기 때문에 상대가 우위를 선점하기 전에 자신이 먼저 공격하고 먼저 쓰러뜨려야 한다고 여깁니다. 경쟁자의 뒤를 열심히 캐고 그 사람의 개인정보를 주변 사람들에게 악의적으로 퍼뜨리며 동시에 자신은 그 사람을 걱정하는 척, 동정하는 척, 그 사람을 생각해서 하는 말인 척 선한 이미지를 유지해요. 그러면서 나르시시스트들은 경쟁자들이 자신과 똑같은 방식으로 자신을 무너뜨리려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죠. 즉, 세상 사람들이 다 자신과 같은 방식으로 생각하며 살아간다고 믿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들은 끊이지 않는 의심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이 보는 세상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위선적이고 다들 공감하는 척 사람을 속이고 있어요. 동의하고 맞장구 치는 것도 사실은 상대를 휘두르기 위해 아첨하는 것일 뿐인 거죠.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가족이라도 언제든 갑자기 적이 될 수 있고 나에게 사랑을 속삭이는 연인이라 해도 언제 어디서든 내 등에 칼을 꽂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이들은 자기를 위해 흔쾌히 목숨도 바칠 준비가 돼 있는 자신이 선택한 소수의 충신 집단도 믿지 못합니다. 자기 자신이 그 누구에게도 충성할 마음이 없는데 누구를 믿겠어요. 그 누구도 자신을 적으로 규정하거나 공격하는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도 나르시시스트는 혼자 피해자가 되어 망상에 빠져서 치밀하게 공격을 준비하고 시나리오를 만듭니다. 사람들은 다 가면을 쓰고 있어. 진짜 얼굴은 늘 감추고 날 이용하려 들 뿐이지. 라며 언제 어디서든 공격할 태세를 갖추고 매사에 방어적인 태도를 견지하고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그 어떤 지적이나 비난을 해도 미리 준비가 되어 있는 듯이 태연하고 여유롭게 그 말들을 받아치고 기가 막히게 자신을 변호합니다. 때로 우리는 이러한 나르시시스트의 자신만만하고 태연한 태도를 부러워할 때도 있지만 그들의 이런 빈틈없는 방어 실력은 사실 알고 보면 평소 가지고 있는 이들의 편집증 때문에 갖게 되는 능력일 뿐입니다.
늘 언제 어디서나 공격당할 수 있다는 망상에 빠져 있기 때문에 언제나 방어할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연스럽게 자기 변호가 가능한 것이지 절대 이들이 자존감이 높거나 진정한 자신감을 가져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에코이스트들은 이들과 완전히 다르죠. 평소에 누군가가 나를 공격할 거라는 생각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을 선하다고 여기고 어쩌다가 사람들이 자신을 공격해와도 그것을 공격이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을 돌아볼 계기로 삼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무슨 사정이 있어서 저런 말을 할 거라고 생각할 뿐이에요. 따라서 공격을 받아도 맞받아치거나 방어하거나 이기는 데에 몰두하지 않습니다. 극단적인 상황에 이르지 않는 이상은 에코이스트들은 늘 평화롭고 여유로운 마음 상태를 유지하죠. 그러다가 나르시시스트를 만나 상상도 못했던 다른 세상을 경험합니다. 굳이 의심할 필요가 없는데 의심하고, 굳이 거짓말할 필요가 없는데 거짓말하며, 굳이 공격할 필요가 없는데 공격을 하고 싸움을 만들고 문제를 만드는 이 나르시시스트의 모습을 보면서 도대체 뭐가 옳고 뭐가 그른지 판단조차 할 수 없는 큰 혼란에 빠지게 되죠. 나르시시스트들처럼 편집증에 걸려서 주변 모든 사람들을 적대시하고 늘 의심하고 거짓말하며 살아서도 안 되겠지만 이와 반대로 모든 사람들을 선하다고 여기며 전혀 아무 의심 없이 순진한 눈으로만 세상을 바라본다면 그것도 그렇게 안전한 삶의 방식은 아니겠죠. 에코이스트 특유의 평안을 유지하면서 그 평안한 마음을 보호하기 위해 어느 정도 적절한 양의 의심과 자기 방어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 자신의 편집증적 특징을 상대방에게 덮어 씌우며 상대를 비정상으로 몰고 가는 특징도 있죠. 눈앞에 보이는 것들, 귀에 들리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요. 나르시시스트가 하는 말을 통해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진실의 눈으로 현실을 객관적으로 보고 상황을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계속 아니라고 말하지만 내가 볼 땐 내 말이 맞아. 네가 10번, 20번, 100번을 아니라 해도 내 생각엔 이게 맞아 라고 담담히 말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래요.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